한 개다.
라인은 본계에서도 <laughs> 일단 <laughs> 아 일단 남자의
아, 근데,
대단하오,
로망을 다.
아, 근데 그것도 신박하더라고요.
모험가공. 모험가공이 선택한 길이 옳은 길이라 믿고 있소이다.
같은 발견해낸 거는. 만든 사람이 천재가 아닐까. 돈 버는 법을 잘 알아.
가자, 가자. <laughs> 가자.
저희 클라디스 갈까요?
예.
안개신님의 꿈 중 하나의 조화가 무너져 폭주하고
비나이가 렛츠고.
다 다 쏟아부어요.
있소이다. 모험가공, 방심해서는 안 돼요.
저희 흑박쇼 가죠.
오 네. 어 그래.
뭐지? 방금 레드에서 코 올리냐면 그런 오더 주는 것 같은데?
잠깐만.
클라디스 흠뻑쇼.
어. 아니 이건 사람이 죽는 폭주라고.
<laughs>
제가 죽는다고요. 아 씨. <laughs>
부활 첫 번째. 반대 기다려야 해.
조졌다.
앵콜 올릴게요.
네. 네 할게요.
모험가공, 임무봉이 준비가 되었어요.
네, 저희 곧 나가면 그냥 이거 하고 나가요.
지금부터 모험가공을 안전하게 옮겨줄 것이오.
어 나갈 수는 있는데 바로 나갈까?
어, 안 돼.
예 옐로 옐로 나가면 하려고 했지. 아 맞다. 옐로가 그거지.
네, 내일 루나시라 내일 나가.
<laughs> 아 아 옐로가 그거지.
다이앤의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네.
옐로가 예 예.
채워넣었지만 이 정도 기운으로는 기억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해.
<clears throat> 어 죽었어. 와 왔는데 바로 집에 갈 수 있어. <laughs>
이긴 뮤즈도 케어를 써야 하는 뮤즈다. <laughs> 아, 라, 바칼까지는 그냥 노바통만 썼어도 되는데.
저는
네. 아래 깨주고,
저희 잠깐만 저희 잠깐만요.
노바탕 꺼주고,
코러스.
확인.
호르스가 퍼뜨린 냉기가 힘이
아 부활, 부활.
아, 오케이, 오케이. 호 이십삼 초.
부활은 다시 다이앤 갈게요.
불임의 기운이 약해졌어요.
<clears throat>
좀 있으면 일 가고 말반 쳤어요.
<clears throat> 일단 무력화 평가하자. 뭐지? <laughs> 꽁꽁 꽁꽁 얼어붙은
어, 저거, 해야 되는데.
이거 옐로가 옐로가 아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린의 역할을 더욱더 잘해줘야 돼.
일 가고 왔어요.
둘 다 왔어요?
네.
그러면 코러스 코러스 한 번만 더 하고 코러스 한 번만 더 하고 편하게 딜하죠.
무력화,
호루스의 주사위가 힘을 잃어.
말밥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넘어 넘어가서 <clears throat>
네. 무력화 포, 무력화 포 한번 할까요? 말, 말밥도 있거든요, 그거.
예, 무력화 어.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넣.
체크할게요.
네, 올릴게요. 말밥
오케이 딜. <coughs> 정바가 안 돼. 아니구나.
올려주세요.
이상한 데에서
말밥 한번 드리고.
아이씨, 개부럽다.
앵콜.
앵콜 끝나면 앵콜 끝나면 부활 관리할게요.
부활, 부활해드렸고.
앵콜 끝났으니까 부활 관리 볼게요.
네.
호르 모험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조금 피가 없으시다.
네, 일로 가는?
채워넣었지만 이 정도 기운으로는 기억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클라디스 아, 비들이 가져가요?
나, 나쁘지 않은데?
아, 브림. 아, 비, 비 오케이. 어, 잠깐만. 아, 나 못 가져가. <laughs>
아, 풍이 안 쓰셨구나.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넣었지만 이 정도
뒤로, 어, 일로 들어가셨네.
모험가님, 남아있는
기운으로는 기억에 아무런 영향을
집 뺏겼어.
오행의 기운이
주지 못하는 것
<laughs>
안 돼, 우리 비
같아요.
집 뺏...
쓰고 싶은데.
안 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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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coughs>
아니, 나의 비가 아직도 비 들고 있는데.
이거. <coughs> 야, 얘한테 또 그래. <laughs>
어디 보자. 저 포 육십 초, 진각 이십오 초.
포 육십 초요?
네.
네. <coughs>
육십, 이십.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넣었지만
음, 아니, 이제는 익숙해져야죠.
원래, 원래,
한 달 지났는데.
원래 조, 조용한, 조용한 친구들이면 더 나은 거지.
모험가공이 만들어낸 길을 따라 안개신님을 구하러 가도록 하겠소이다.
삼십.
쓸데없는 간섭은 그만두라고 말했을 텐데.
<coughs> 아니, 지가 올리면 뭐해? 삼십이 없잖아. <laughs>
아, 이거 대기한 동안 시간 찬다고요. 진각 있는 건 마찬가지. <laughs>
이제 안개신님을 만날 때가 얼마 남지 않았소이다.
씩, 씩.
모험가공.
아, 이제 한 벌써 한 이십 초 먹었죠? <laughs>
우리가 가는 길이 안개신님의 뜻을 거스르더라도 가야 할 길이라 믿소이다.
오 초?
그자가 직접 나타났...
<coughs>
다들 뭐 이상 거 없죠?
누나가 무서워서 여기로 온 거지?
오케이. 택 한번 쓸게요. 들어오면은, 그, 포 올릴게, 들어오면은. 네. 들어왔다.
올리면 돼요.
낭만 없으시지?
<coughs>
방해하지 마!
이제 시험해 볼게요. 이제 시험해 볼게요.
나인베럴님 초기화 돼주세요.
킬조 칠십오 대가 뭐였죠? 킬조가?
아니, 아니 그거 팔십. 칠십은 이거 맞아.
기다리고 있어.
삼 랜드를 넣었다고? 아.
응? 아, 어쩐지 좀 세게 바뀌더라. 넣고 소환 준비하죠. 넣고 소환 준비. 옐로가 잡아,
뭐 잊은 거 없죠?
옐로가 잡아주겠지.
어, 어 아니 어쩐지 나인베럴 딜이 그
어쩐지 혁명적으로 잘 나오시더니.
어, 어, 그 홀, 홀, 홀수로 나, 홀수로 들어가길래 뭐지?
<laughs> 일이 엄청났다.
나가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coughs> 어, 쟤네, 쟤네 딜이, 쟤네 딜이 스스로 안.
맞는 게 좀
아, 근데 어차피 여기 상관없지 않아요? 밑에 어둠, 어둠 있잖아.
반대쪽 넣고. 지금 패턴용인가?
뭐지?
슬슬 나올 때 됐는데 패턴?
그렇구나. 기다, 기다려봐 그러면.
에이, 설마 실패하겠어?
<laughs> 옆으로, 옆으로 갈까요?
아, 피 단다, 피 단다. 패턴 성공했나 보다.
<laughs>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어, 바로 타가죠?
<laughs> 잡는다.
호 사십오 초.
<laughs>
사비님의 기분 나쁜 몹보다는
딱 한번 꺼주고.
찬란한 망치 조용히 찍어주실래요?
어, 그런.
에이, 눈치 있으면 버프 한번 넣어주고 가겠지.
다행이다.
역시 이제 한 달 차니까 다들 준비됐구나.
그리고 갑자기 네임드를 넣기 시작한. 어. <laughs>
오, 그거 좀 무서운데.
<coughs>
보여주세요. 조금 쉽지? 태양빛처럼 찬란한 유성의 빛이 안 왔어?
어떡해요?
로페즈님께서
여기 두 개 하나 빼주고, 하나 더. 여기 아래 있죠?
찬란한 태양 망치,
두 개 빼주고,
찬란한 유성,
여기.
위에 두 개 빼주고,
당신을 파괴시켜드릴게.
위에 두 개, 왼쪽에 두 개 하나 빼주고. 어, 하마터면 올라가면 될 뻔했다, 이거. 나이스. 또 올릴게요.
<coughs> 어, 나인베럴.
어, 나인베어 뒤에 뭐 엄청 센데?
생각보다 강하시군요.
좋아요.
옐로, 옐로 대기 같은데? 그럼 우리가 뭐야? 아니요. 그래요? <coughs>
저희는 그럼 그때 대기하죠. 한번 넣어주고.
네, 이거, 이것만 넣어. 올라가 있어요. 다음 몹 나인베럴로. 빵. 오케이.
어우, 화끈하시네.
일각 백십 초.
어, 모험가공, 정신을 차리시오.
패턴 보고 하면 될 것 같아.
패턴 뭐 될것
<coughs>
우리는 여기서 멈춰서는 안 돼요.
같아요. 일단 말밥 먼저
나름대로
내
보고.
잘 버티는
바퀴는 나인대로.
템 먼저 쓸게요.
응, 나도 할 거야.
조금 너희에게 쓸 시간
부활은 알아서 해줄게. 아니야, 이건 위험해. <laughs>
누가 한번 써드리고 안전하게.
이제 남아있지 않아.
바닥, 바닥을, 바닥을 캐자.
너희들은 단 일 초도 아까워.
야, 너네 집 코드 쩔더라, 로페즈.
그리고 나 정말 말이야. 길을 굴려야 돼.
로페즈의 코드. 확인. 딱 마지막에 먹을게요.
이거, 이거, 어?
가짜는 장소.
이거 비상, 비상, 비상금으로 주세요.
이,
해드리고, 누가 써드리고.
이해를 바라지. 여전히 조화를 원하지. 그의 미소가 이 힘은 널 죽이기 위한 힘.
하나 알려드릴 땐 먹어주세요. <laughs> 어차피 다시.
누군가를 뒤흔들기 위한 힘 또한 아니다.
어, 이거 루바트 한번 막아지네? 나쁘지 않고.
오,
이건 부질없는 조화를 뒤집기 위한
큐라도 써야 또.
어, 아이.
한번 썼어요.
<laughs> 아, 오케이.
선비의 잘못된 길을 바꾸기 위한 힘.
피 한번 드리고.
너는 그저 조화의 시대가 부서지는 것을 이제 끝낼 때가
먹었어요.
받아들여.
자, 내일 가자. 아, 네, 말밥이 아직 안 되네. 생각보다 느리네, 세팅이. 아직 안 들어갔네. 하고 있어요.
아, 삼 초만 기다리면 기다리는데 일각.
했었어요? 아주 좋아요.
오케이.
너희들이 서로를 끝까지 믿을 수 있을지
음, 좋아요. 음.
음.
로페즈 그자의 방해 때문에 시간을 지체했지만
궁금하군.
그러니까 편하게 편하게 쓰네.
이제 안개신님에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셨군요.
<coughs> 수리할 거 있어요? 기다려 드려요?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바로 들어갈게요.
준비되었소이까, 모험가공?
이제
일단
안개신님을
이 길을 끝에
가봅시다.
만나는 것만 안개신님이 계실 모험가공?
남았소이다. 것이요.
<coughs> 아, 안 죽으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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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여기서 죽어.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잠깐만, 저기 파티님 버프 안 들어갔고, 오케이, 됐고.
바로 열고.
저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빨리 있어요. 네, 버프는 괜찮으니까. 나는 절대 죽으면 안 돼. 내가
엑스는 엑스는 와이에 이분의 일로 들어갔어.
오, 사십육 초.
<laughs> 얘도 속성을 쓰면 라인 배럴을 터지면 재밌겠다. 누르면 된다 그거. 나는 탑 베인 전설이 될 거야. 미드 메인이었고.
여기가 뭐냐? 우리네.
어디요? 노는 게 제, 여기야가 아니야.
어,
노는 게 제일 좋아.
일단 속도가 계속 쓰고 있을게요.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노는 게 제일 좋은 사람이 갔어.
역시 모험가 공이요.
아하.
대단하오이다.
친구들 모여라.
어, 뭐야, 내가 갇혔네, 이번에.
파수꾼이 쓰러졌어. 지금이 안개신님을 구할 절호의 기회요이다.
나이스.
살아남은, 살아남은 했습니다.
아. <laughs>
어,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 공이요. 대단하오이다.
새끼 있어요.
어떻게?
무력, 무력화 터져요. 딜할 때 조금 조심. 오, 이 라인 배럴이 <laughs> 오 퍼센트를 까네?
아, 진짜 새끼구만. 하긴 하다 오 퍼센트나 가시네.
<clears throat> 누가 맨날 아 몰빵 세팅은 메타에 안 좋아서 어 천천히 천천히. 네. 몰빵 세팅은 메타에 안 좋아서 안 쓰는 게 좋아요 맨날 이런.
신속 게이지만 채우고,
아니 딜 한 방에 오 퍼센트를 까는데 못 참아 안 참아? 아 이거 이거 무력 무력 같은 써야지 이거.
라인별 쓰면 사라질지도 진짜.
지금 쓰면 한 구 퍼센트 달걸요?
오, 칠십, 포는 올라왔고, 칠십
네. 다음 패턴 때 할 것 같아요. 예.
우리가 불나오기려나?
<coughs> 불.
탭이랑 말고 같이 있어요.
오케이. 이거 불은 교대로 써주는 게 가장 효율성이 있던가요? 맞.
아마 한 번 신경 쓰면 다 전체 지속 아닌가, 그거?
예. 그니까 그 그걸로 그걸로 알고 있.
십 초인가?
그 저주 저주면 범위라서 범위 원이야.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 공이요.
제가 첫 그거지.
대단하오이다.
이따 딜 탑 때 탭 쓸게요. 아껴뒀다가 나중에 쓰세요. 우리가 먼저 밀라네요. 예, 신호 왔고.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제가 마무리 한번 볼게요. <laughs> 라인 배럴
예.
쓰러졌어.
라인 배럴 원턴.
커다란 파수꾼이 모두 쓰러졌어.
뒤에 공포.
탭 썼어요. 말고 거리.
애매해. 수도 십 초 남아가지고 그냥 일반 공격이 날것 같아, 레드.
나인벨 한 번만 더 확인해주세요. 정마마님 나인벨을 초기화시켜주세요. 증강 말고. 안돼. <coughs>
앵콜.
아 우리 다, 다음 아포 없이 시작해요?
오케이.
제가 최대한
이십이 퍼면은 날씨 봤을 때 밑에 넘어가겠다. 위치로.
빵.
그거 나인베러 와이큐도 그런 거예요?
아 이거 제가 일부러 그래서 범위 세팅이에요. <laughs> 와이도 맞추려고.
아,
그 템 세팅 할 때는 자기 스킬이 어떤지 좀 보면서 해야 되는데. 어, 어 이거 왜 반대편?
와이큐 은근 좁은가 보네요. 여러 뭐 이각처럼.
연초보다 좀 넓은데 그냥 스킬 몰빵이니까 빗나가면 좀 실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탭 한번 써드림.
네, 저희
저희가
얼음이에요.
아래,
<laughs> 한 발씩.
아래.
<coughs>
어, 십오 초?
보시고요, 네.
레드가 밀어줄 거니까 나머지 탑 가요. 저희 패턴 때 다 맞춰주세요.
탭 한번 써.
뭐에서.
예, 저, 저희 북
오.
괜찮아요. 제가 깔게요 이거. 알았어.
문빠님이
그럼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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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거. 응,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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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저템 말바 포타운 딱 빼라고 해서 레드가 더 주겠지? 레드 그 뭐냐 문양 패턴 중이네. 저거 성공하면 밀겠다.
우리 바람이거든요. 예, 딜로 밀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포 올리면 나인배럴로. 아 맞다, 안 돼요.
밀라네요.
우리는 올리지 말고.
에, 저는 높이는 놓고.
오케이. 제가 밀게요.
나이스.
제가 밀게요. 오케이.
고고고고고고고고.
결계가 약해진 지금이 기회요이다. 커다란 파수꾼이
오케이 딜.
템마?
어둠을 남겨두세요.
손을 올리지 말고. 우리는 짤
템마 쓸게요.
오케이.
말방은 일단 그거 패턴 할 때.
<coughs> 우리는 일 패턴 파괴하고 코 올려서.
예. 예전에 나였으면 지금 민, 민 돌아가서 포커스
그리고
기억의 구름.
아무런
난 안 보인다 하는 척 해야지. <laughs>
일단, 일단 돌아, 일단 돌아, 일단 돌아.
몰라 나인브렐 쏴.
지금 의지하신 아무것도
템 한번 꺼드릴게요.
어 선의 노래?
시간만 끌 뿐이에요.
어, 이거 내가 걸 풀어야지.
결국 아무 도움이 되지 않으니.
조심해야지.
아따 나라.
잠깐만, 형이야, 봐야지.
결국 아무 도움이 되지 않으니.
그리고, 야, 너 자꾸 딴, 딴 사람과 질투나게 알바지.
불필요한 기억을 노리는 것 여기까지예요.
어 아 안돼.
저는 그냥 기억하고 싶을 뿐이에요.
여기 뒤.
좋아요.
딜.
다들 가자.
코 올려주세요. <clears throat>
잡아드릴게요.
오케이.
아, 이때 무조건 이거 나 진짜.
나인벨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나인벨 오퍼. <laughs> 왜 또 오퍼냐? <laughs> 어 저요, 저요.
일단, 일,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일단 달려. 돌다,
다 깼어요 다. <clears throat>
좋겠어요.
<laughs> 그림 딜 봐봐. 야 이거거든. 흩어진 기억? 오른쪽 오케이.
앵콜? 이거 노바트로 막아지나?
아 발목. 예. 막 바꿔야 돼.
어, 그럼 노바트 써야겠다. 길어가지고. 무이시 시선.
저 저 저 좀 해 주세요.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다 맞다. 됐어요, 됐어. 아아.
오, 오, 왜 오른쪽에 있는 줄?
<laughs>
제 시야 안에서 도망칠 수 없어요.
아싸, 나 굳었다. 저 반대로 보고 있어요. 괜찮아요?
암살자야. <laughs> 암살 암살을 하려고.
당신의 모든 움직임을
커다란 파수꾼의
오,
이미 알고
공격을 완벽히
육십 초.
있어요.
공략하다니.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저 왼쪽으로 갈게요.
어 시부님 맞
공략하다니. 역시 무언가군요.
당신을 감싸줄 기억은
커다란 파수꾼이 쓰러졌어. 우리가 약해진 지금이 기회요이다.
그럴 수 있죠.
커다란 파수꾼이
겠지? 어 뭐야.
우리를 남겨주세요.
예.
어, 어디 말박이 안 찼는데.
네. 나머지 가야지.
탭 있으신 분 탭 쓰시고.
템 아까 <laughs> 딜 타임에.
탭 썼어요. 썼어요. 아니, 버퍼지 쓰지 말라고 하니까. 버퍼지 쓰지 말라고.
안개신님을 모험가공 안개신님은 구했지만 칼라디스, 칼라디스는 결국.
예. 맛있게 깠다. 한 한 방 한 방 먹었으면 좋겠다.
야생을 들어가면은 템이 느려진다.
어 뭐야. 아 총사령관.
과연 뭐가 떴을까요?
총살. 어 골카? 어 골카?
언제나 좀 아껴놨으면 좋겠다.
아이씨 빅
오, 빅머리 뜨셨네. 어?
어 누군가의 필 아 누군가가 필요했던 거다.
융합 비석이네?
<laughs> 필요했던 거다.
누구가 필요했던 것.
<laughs> 아싸 한 방. <coughs> 아니야. 레드는 여 연어 연어가.